지금부터 미분양 주택 많은 지역 탑 파이브 중 첫 번째로 미분양이 많은 대구광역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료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기준 대구광역시 제공 미분양 아파트 현황으로 작성했습니다. 미분양 주택이 많은 탑 파이브 지역은 일 위 대구광역시, 이 위 충청남도, 삼 위 경상북도, 사 위 경기도, 오 위 경상남도입니다. 오늘 영상은 미분양 물량이 가장 많은 지역 중 첫 번째로 많은 지역인 대구광역시의 미분양 내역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대구광역시의 미분양 물량이 꾸준히 증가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십이 년 십이월은 이십이 년 일월 대비 삼 점 칠 배 미분양이 증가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증가 폭이 십이월에 커졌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미분양 물량 증가폭 둔화와 물량 감소를 기대해 봅니다. 대구의 미분양 물량은 총 만 삼천사백사십오 가구이며 전용면적별 미분양 내역은 사십 제곱미터 이하는 세 가구, 사십에서 육십 제곱미터는 천구십육 가구, 육십에서 팔십오 제곱미터는 만 구백이십 가구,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는 천사백이십육 가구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미분양 물량의 팔십일 퍼센트가 전용면적 육십에서 팔십오 제곱미터 물량입니다. 그 중에서 미분양이 가장 많은 지역 순서는 일 위 수성구 삼천백오 가구, 이 위 남구 삼천팔십팔 가구, 삼 위 달서구 이천사백삼십오 가구, 사 위 북구 천오백십오 가구, 오 위 동구 천백구십구 가구 순서입니다. 준공전 후 물량을 살펴보겠습니다. 준공전 미분양 물량은 총 만 삼천백육십사 가구이고 수성구가 삼천팔십칠 가구로 가장 많습니다. 준공 후 미분양 물량은 총 이백팔십일 가구로 남구 팔십 가구, 북구 육십이 가구, 달서구 사십팔 가구 순으로 가장 많습니다. 지역별 미분양 단지 현황입니다. 미분양 단지는 총 육십삼 개 단지로 전체 분양 이만 오천칠백구십구 가구 중 미분양 만 삼천사백사십오 가구입니다. 미분양률은 오십이 퍼센트 수준으로 다른 지역에 비해 분양 가구수 대비 미분양 가구수의 비율이 월등히 높습니다. 여기까지 총 육십삼 개 단지가 미분양 상태입니다. 미분양 비공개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중구 십칠 개 단지, 서구 세 개 단지, 남구 세 개 단지, 북구 여덟 개 단지, 수성구 십일 개 단지, 달서구 일곱 개 단지입니다. 다음은 미분양 정보를 공개한 단지 대상, 미분양 가구수가 가장 많은 상위 다섯 개 단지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대부분 단지가 비공개 단지로 미분양 정보를 공개한 단지 대상, 미분양 가구수가 가장 많은 상위 다섯 개 단지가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씨지삼정 그린코아 포레스트 한 개 단지만 살펴보겠습니다.
대구에서 미분양이 가장 많은 상위 한 개 단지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단지명 씨지삼정 그린코아 포레스트, 시공사 삼정기업, 위치 대구광역시 수성구 욱수동 이십오, 세대수 총 육백육십칠 세대 중 미분양 육백오십팔 세대, 규모 일곱 개 동 최고 삼십이 층, 주택타입 칠십육, 팔십사, 백육 타입, 입주예정 이천이십삼 년 유월. 분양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삼십 평형 칠억 이천육백만 원, 삼십삼 평형 칠억 구천육백만 원, 사십이 평형 십일억 이천삼백만 원. 씨지삼정 그린코아 포레스트는 준공전 육백오십팔 가구 미분양으로 미분양 타입은 칠십육 타입 백사 가구, 팔십사 타입 삼백팔십오 가구, 백육 타입 백육십구 가구 미분양입니다. 생활부터 자연, 교육, 비전까지 수성시의 프리미엄 앞자리로 알파시티 롯데몰, 연호지구 법조타운, 대구대공원 등 다양한 개발호재와 욱수초, 덕원중, 씨지중고가 인접한 안심 통학 환경에 명문 수성학군과 학원가의 탁월한 교육 환경으로 이 호선 사월역, 달구벌대로 등의 풍부한 생활 인프라까지 제공하는 씨지삼정 그린코아 포레스트입니다. 미분양 정보가 대부분 비공개로 대구에서 전체 분양 가구수가 가장 많은 대규모 단지 대상 상위 네 개 단지를 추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분양 수준은 알 수 없지만 대규모 단지를 파악하는 수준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단지명 대명자이 그랜드시티, 시공사 지에스건설, 위치 대구 남구 대명삼동 이천삼백일 다시 이, 세대수 총 천오백일 세대 중 미분양 비공개, 규모 십칠 개 동 최고 삼십사 층, 주택타입 사십육, 오십구, 칠십, 팔십사, 백일 타입, 입주예정 이천이십육 년 사월. 분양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십구 평형 삼억 천만 원, 이십사 평형 삼억 구천팔백만 원, 이십오 평형 삼억 구천사백만 원, 이십구 평형 사억 칠천칠백만 원, 삼십사 평형 오억 육천백오십만 원, 사십일 평형 육억 구천구백만 원입니다. 대명자이 그랜드시티는 준공전 미분양으로 천오백일 세대 중 미분양 가구수는 비공개입니다.
프리미엄은 달구벌대로, 명성은 자이 그대로, 프라이드 오브 메인 스트리트, 대명자이 그랜드시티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단지명 달서 푸르지오 시그니처, 시공사 대우건설, 위치 대구 달서구 본리동 삼백오십팔 다시 오, 세대수 총 구백구십삼 세대 중 미분양 비공개, 규모 여섯 개 동 최고 사십구 층, 주택타입 팔십사 타입, 입주예정 이천이십육 년 삼월. 분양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삼십오 평형 단일 평형으로 육억 이천구백팔십만 원입니다. 달서 푸르지오 시그니처는 준공전 미분양으로 구백구십삼 세대 중 미분양 가구수는 비공개입니다. 본리죽전 프리미엄 라인의 정점으로 시내외 빠른 연결의 광역 쾌속교통망, 다양하게 갖춰진 편리한 생활인프라, 도보거리 초중고의 우수한 교육환경과 미래가치가 높아지는 개발호재 수혜지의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단지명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이 차, 시공사 현대건설, 위치 대구 남구 대명동 이백이 다시 일, 세대수 총 구백칠십칠 세대 중 미분양 비공개, 규모 일곱 개 동 최고 사십팔 층, 주택타입 팔십사, 백십구, 백칠십사 타입, 입주예정 이천이십육 년 이월. 분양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삼십오 평형 오억 팔천오백만 원, 사십구 평형 팔억 사천만 원, 칠십이 평형 십이억 사천육백만 원입니다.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이 차는 준공전 미분양으로 구백칠십칠 세대 중 미분양 가구수는 비공개입니다. 초특급 파노라마뷰, 앞산 스카이라인의 중심, 대명의 눈부신 변화를 이끌 대규모 단지로 힐스테이트 타운을 완성합니다. 네 번째입니다. 단지명 동대구역 센텀 화성파크드림, 시공사 화성산업, 위치 대구 중구 신암동 백삼십구 다시 칠십오. 세대수 총 구백오십이 세대 중 미분양 비공개. 규모 이십이 개 동 최고 십오 층. 주택 타입 삼십구, 오십구, 칠십오, 팔십사, 백십일 타입. 입주예정 이천이십사 년 삼월. 분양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십오 평형 이억 삼천구백만 원, 이십삼 평형 삼억 육천사백만 원, 이십구 평형 사억 육천칠백만 원, 삼십삼 평형 오억 오천삼백오십만 원, 사십이 평형 칠억 칠백만 원입니다. 동대구역 센텀 화성파크드림은 준공전 미분양으로 구백오십이 가구 중 미분양 가구수는 비공개입니다. 신세계백화점, 파티마병원, 동구청, 평화시장 등 풍부한 생활인프라, 동대구역과 동구청역이 한걸음, 동대구역 복합환승센터 등 쾌속교통망, 동대구역 센텀 화성파크드림입니다. 여기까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기준 미분양 물량이 가장 많은 상위 첫 번째 대구광역시 미분양 현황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